점. 이천이십육 년형 KGM 무쏘가 드디어 공개되었습니다. 비케이 스튜디오 카 채널에서 준비한 오늘 영상에서는 이 차세대 에스유브이가 왜 글로벌 시장에서 주목받고 있는지, 그리고 어떤 점에서 경쟁 모델들을 뛰어넘는지 하나하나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한국 에스유브이의 자존심이라고 불리는 무쏘는 이번 full change를 통해 완전히 새로운 차로 거듭났습니다. 외관 디자인부터 powertrain, 안전장비, 가격 경쟁력까지 모든 것이 업그레이드되었습니다. 먼저 외관 디자인을 살펴보면 이천이십육 KGM 무쏘는 미래적인 감각을 강조한 전면부가 눈길을 끕니다. 과감한 대형 그릴 디자인과 세련된 엘이디 헤드램프는 강인함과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표현하고 있습니다. 측면부는 공기역학적 라인을 강조하여 고속 주행 시 안정성을 높였고, 블랙아웃 처리된 휠 아치와 대형 알로이 휠이 강력한 에스유브이의 존재감을 보여줍니다. 후면부에서는 새로운 시그니처 tail lamp가 적용되어 야간에도 독창적인 아이덴티티를 드러내며, 스포티한 리어 범퍼 디자인은 고급스러움과 역동성을 동시에 만족시킵니다. 실내는 한 단계 더 진화했습니다. 이번 무쏘의 인테리어는 그야말로 롤스로이스급 럭셔리를 목표로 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대형 디지털 클러스터와 초대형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자연스럽게 연결되어 운전석 중심의 몰입감을 극대화했고, 프리미엄 가죽 시트, ambient light, wood ampersand metal trim 조합은 최고급 에스유브이와 견주어도 손색이 없습니다. 실내 공간 역시 넓어져 패밀리 에스유브이로서의 역할을 충실히 해내며 이 열과 삼 열의 승객까지 충분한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성능 면에서도 대대적인 변화가 이루어졌습니다. 이천이십육 KGM 무쏘는 새로운 터보차저 엔진 라인업과 하이브리드 옵션을 추가했습니다. 최고 출력은 기존 모델보다 십오 퍼센트 이상 향상되어 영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 가속 시간을 단축했고, 최고 속도는 시속 이백십 킬로미터까지 도달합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점은 삼 점 오 톤에 달하는 견인 능력으로 대형 캠핑 트레일러나 보트를 끌고 장거리 여행을 떠나는 데에도 충분한 파워를 제공합니다. 연비 효율성 역시 크게 개선되어 복합 연비가 리터당 약 십사에서 십오 킬로미터를 기록하며 동급 SUV 중에서도 우수한 수준을 자랑합니다. 안전 기술은 최신 ADAS 시스템이 대거 탑재되었습니다. 차선 중앙 유지 보조, 전방 충돌 방지 보조, smart cruise control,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 모니터링 시스템 등이 기본 사양으로 적용되었고, 고속도로 주행 보조 기능도 업그레이드되어 장거리 주행 시 운전자의 피로를 크게 줄여줍니다. 케이지엠은 특히 보디 강성을 강화해 충돌 안전성에서 최고 수준의 평가를 받았으며, 글로벌 시장에서 유럽과 북미의 까다로운 안전 기준도 충족했습니다. 가격 전략도 눈여겨볼 만합니다. 이천이십육 무쏘는 글로벌 시장에서 경쟁력을 갖추기 위해 합리적인 가격대를 유지했습니다. 한국 기준으로 약 삼천오백만 원대부터 시작해 상위 trim도 사천오백만 원 선을 넘지 않도록 구성했습니다.
이 가격에 이 정도의 성능, 안전, 고급 사양을 모두 제공한다는 점은 현대, 기아, 토요타, 포드의 경쟁 에스유브이와 비교해도 상당히 매력적입니다. 글로벌 시장 반응도 긍정적입니다. 한국 SUV 산업은 이제 단순히 국내 소비자만을 위한 차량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세계 어디서나 인정받을 수 있는 글로벌 에스유브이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이번 KGM 무쏘는 그러한 흐름을 대표하는 모델로 해외 주요 자동차 전문지에서도 이천이십육 년 최고의 SUV 후보로 꼽히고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이천이십육 KGM 무쏘는 디자인, 성능, 안전, 가격 어느 것 하나 빠지지 않는 완성형 에스유브이입니다. 새로운 외관 디자인은 한층